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인희 위원장님 여기 앉으시면 됩니다. 여기.
앉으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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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 운전하고 하셨죠? 운전하고 있어요? 안 멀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김경률 위원 아시죠?
예, 아까 인사드렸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앞에 일정이 좀 밀려서 굉장히 좀 실례가 되게 좀 늦었어요. 대단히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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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뭐 여기 오니까 참 좋네요. 예. 제가 예전에 여기 몇 번 왔거든요. 뭐 저도 이렇게 갓 쓰고 한복 입고 다녔던 기억이 나는데요.
언제쯤?
뭐 한 10년 된 것 같아요. 예, 예, 예. 근데 이 동네가 더 좋아졌는데요. 예.
예, 제가 부지사 때 여기 시작을 했어요.
동네.
예, 예, 예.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여기.
예, 부지사 4년 동안 근무하면서 일본 사무라이촌의 모델을 따가지고 거기서 한옥을 아니, 거기서 이제 생업을 하면서 보존하는 그런 스타일.
예, 예. 뭐 사무라이 촌보다는 여기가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겠네요.
그런데 이제 지금은 다 빠져갖고 사람들이 이제 점점 예, 그
그렇겠네요. 지금은 이제 점점 그렇죠. 음,
근데 이 한옥이 지켜진 건
컨텐츠가.
음.
박정희 대통령께서 여기에서 여수를 가실 때 이거 너무 유팩지가 좋으니까 보존해라.
아, 음.
그때부터 시작이 됐어요.
고맙습니다. 여기가 특별하게 어떤 행사는 없고 그냥 가는 거예요?
아, 이제 간담회 제가 원래 사회를 맡으려고 왔습니다.
아, 그래.
자,
네, 안녕하십니까.
너무 형식을 갖출 필요는 없을 것 같고 편하게 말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간담회 진행 맡은 김동완 과장이라고 합니다.
위원장님, 요거를 그냥 전달하라고 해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빵 가게인데.
타르트인데요. 맛있어 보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원래 위원장께서 인사 말씀 혹시 청년분들한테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예, 그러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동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주에 오니까 너무 좋은데요. 제가 오늘 어제 밤에 순천에 도착해서 순천을 거쳐서 광주를 거쳐서 전주에 왔는데요. 저는 오늘 이 세 군데 모두 저를 반겨주는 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굉장히 환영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 책임감을 대단히 많이 느낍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우리 정치가 굉장히 양극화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전북에서 제가 지역구에서 당선자를 의미 있게 내는 것이 저는 대한민국 정치를 크게 바꿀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지역에서 저희가 다수 내는 것 못지않게 그걸 떠나서 저희는 지속 가능한 정치를 하고 싶거든요. 그건 결국은 전진하는 정치인데요. 결국은 이 지역에 있어서 문제, 아까 제가 말한 산단이라든가 이런 것도 같은 문제인데 이 지역의 청년분들의 삶을 개선시킬 수 있는 어떤 계기를 전후로 해가지고 그게 좀 나아지는 정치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정치란 걸 시작한 지가 2달 반 정도? 2달 그거밖에 안 됐는데요. 아직까지 제가 확실하게 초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 초심을 가지고 일을 계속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지금 특히 전북에 저희가 더 잘하고 싶다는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 뵈서 너무 좋은데 고맙습니다.
이거 마셔도 됩니까?
예. 아니, 여기 이쪽으로 그쪽에 전달이 됩니다. 그 위원장님.
그러니까, 아니요, 고맙습니다.
자, 하나 더 전달.
넘어오겠죠?
예. 아니, 이쪽으로. 예.
아니, 넘어오겠죠. 괜찮습니다. 시작, 진행하세요.
아, 예. 오늘 이제 저희 전북에 계시는 많은 대학생분들도 오시고 이제 여기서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도 많이 오시고 이제 청년으로서 이제 부부로 이제 육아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셔가지고 이제 우리 한동훈 비대위원장님 모셔서 이제 전북의 발전이나 아니면은 청년들의 어떤 그런 비전에 관련해서 여쭙고 싶은 게 많다고 해서 이렇게 자리에 모시게 됐습니다.
예. 예. 예.
일단 저희가 질문을 혹시 받아가지고 진행하려는데 먼저 질문 혹시 하실 분 있으실까요? 질문 혹시 하실?
제가 먼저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고 해주시면 좋겠어요.
저는 지난 지방선거 출마했던 네, 29 신승욱이라고 합니다.
그러세요?
네, 저는 청년 농업인인데 이제 호남에서 지역 갈등을 해소해보고자 이렇게 지방선거 출마를 했었는데 좀 장기적인 호남에서 현지 출마자를 위한 장기적인 지원 방안이나 좀 육성 방안이 있을지 그런 게 좀 궁금하고요.
음. 예. 음. 음.
그리고 지역주의 극복을 위해서 투표율제나 중선거구제 같은 좀 정치 선거법 개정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음. 예. 우리가 연세가?
29.
지난번에는 안 되실 거죠?
제가 1점 몇 프로 차이로 떨어졌어요.
전번에 저희 지역구 안에서 열심히 해서 꼭 당선시키려고 했는데.
예. 정치를 계속 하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네, 계속 나가려고 합니다.
예. 저는 정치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정치가 정말 기업이라든가 사람이 분명히 세상의 주인공은 맞는데 그걸 사실 많이 좌우하는 게 정치거든요. 그리고 정치에 따라서 세상이 진짜 바뀌더라고요. 근데 보통 우리가 정치에 대해서 아, 정치는 좀 이렇게 후진 사람들이 하는 거고 정치 신경 안 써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진짜 후진 사람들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선생님 같은 분이 저는 정치를 정말 시작하셨으면 끝까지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사실 전북이라는 지역을 통해서 우리 특히 국민의힘에서의 정치라는 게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그렇죠? 다 우리 아다시피. 그렇지만 어렵기 때문에 역시 희소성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게 꼭 정치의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저는 끝까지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말씀하신 선거구제도 문제는 특히 이제 이런 소위 말하는 국민의 어떤 극단적인 우리도 그렇고 저쪽도 그렇고 그런 험지에 있어서의 정치적인 균형을 맞추는데 굉장히 필요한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그 제도에는 양쪽에 다 장단이 있는 거여서 것이고 그 제도를 바꾸는데 정말로 정치적인 이 어떤 결단으로 아니라 정치적인 어떤 이해관계 충돌로 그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최근에 보면 이 위성정당 제도가 그대로 살아나는 걸 보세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 이렇게 하면서 되는 거지, 이게 현실적인 면에서는 그게 어떤 결단이라기보다는 그런 문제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말씀하신 취지가 통합에 훨씬 더 도움이 되는 면이 있다고 생각해요. 예전에 우리 어릴 때는 분명히 그랬거든요. 한 지역구에 두 명씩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다고 해서 나라가 망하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그런다고 해서 정치가 지금보다 더 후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 차원에서 보면 저희는 장기적으로 충분히 그런 고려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게 그 제도는 어느 순간에 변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근데 그거를 언제까지 어떻게 변하겠다고 말씀드린다면 제가 책임 없는 말을 하는 거 될 테고, 그냥 이 그 어떤 한 길에서 좀 버텨보시는 것을 저는, 왜냐하면 정치라는 게 어느 순간에 그 달라지거든요. 저도 2달 반 전에 제 인생이 이렇게 풀릴 거라고는 정말 생각하지 못했어요. 그냥 특히 정치의 영역이 더더욱 그런 것 같아요. 그런 제도라든가 그런 거 바뀔 여지는 저는 말씀하신 취지의 그런 이 요구가 있는 분들이 많아서 충분히 그런 점이 생각한다. 그리고 저희 당은 제가 이 당을 이끄는 동안에는 이 청년 정치인들을 육성하는 프로그램을 만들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출발점에서의 어떤 이제 어떤 약점이 있는, 약점이라기보다는 난점인, 예를 들어 전북이나 호남에서 새로 출발하는 청년 정치인 같은 경우는 다른 지역보다는 훨씬 더 힘듭니다. 그리고 생활이라든가 이런 것도 그럴 것이고, 그런 부분을 충분히 보전하는 방식의 프로그램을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총선에 이기고 나서 제가 계속 당을 이끌면서 그 점을 저는 굉장히 중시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청년들이 정치를 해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한계가 있어요. 제가 공천을 해보고 이렇게 보면 저는 정말 훌륭한 청년들이 정말 많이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정말 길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치개혁을 얘기하면서 의원님들 세비를 낮추겠다는 얘기를 하잖아요. 의원님들이 싫어하시는데 저는 그게 어떤 이유냐면 이 국회의원이라는 이 직업 자체의 매력도를 낮추려는 겁니다. 이 매력도가 너무너무 좋아버리면 사회적으로 어느 정도 성공한 50대나 60대 되는 남자들이 인생 이막을 한번 해봐? 이러기에 너무 좋은 직업이에요. 이 직업이. 그냥 급여도 많고 사회적 대우도 받고 여러 가지 특권도 받고. 그런데 이 직업의 매력도를 확 낮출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런 사람들이 안 와도 되는 사람들의 경쟁률이 많이 떨어지게 될 거예요. 결국은 이 진입하는 터들을 낮추는 게 저는 청년 정치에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제가 생각하는 정치개혁을 강하게 말하는 건 그런 점이 있는 거예요. 이 매력도를 낮춰줘. 예를 들어서 제가 어디 가서 얘기한 거지만 제가 지금 50이잖아요. 50의 저와 29의 저를 그냥 절대적인 기준으로 비교를 한다면 아무래도 50의 제가 이길 거예요. 지금보다 제가 29의 제가 더 머리가 좋고 훨씬 더 체력도 좋고 그렇겠지만 어차피 사회생활은 그렇잖아요. 이루어 놓은 걸 가지고 보지 이룰 수 있는 거는 계량화가 잘 안 되니까요. 그럼 당연히 이 게임을 보면 50의 제가 이길 겁니다. 그런데 과연 그러면 그렇다고 해서 50의 저 같은 사람만 정치를 장악하고 그 사람들의 이해관계만 대변돼야 됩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20대, 30대의 어떤 정치 진입을 할 때 보정하는 보정값이 필요한 거거든요. 그런 제도가 대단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직도 보면 공천하다 보면 뭐 젊은 분들 뭐 가점 주고 이렇게 해서 근데 그거 가지고도 안 되더라고요. 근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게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하지 20대 정치를 하겠다는 사명감이 대단히 부럽고 존경스럽다고 보는데 20대에서 정치를 하겠다고 딱 하게 되면 아직 그 여러분들이 젊은 분들 입장에서는 아직 그 인생에서 안 한 숙제 같은 게 있잖아요. 뭐 결혼을 원하시는 분은 결혼도 있을 거고 아이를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어느 정도 뭐 집을 만들고 뭐 이런 것들의 숙제가 있잖아요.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이게 왜 정치를 좀 편하게 생각하냐면 나이 든 사람들은 대충의 숙제를 했어요. 그러니까 뭐 별로 그렇게 대단히 잘 살아왔다는 생각까지는 안 하더라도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젊은 분들 입장에서는 용기 내서 여기서 그 숙제를 다 해놓지 않은 상태에서 이 정치라는 영역이 정말 불확정성이 큰 영역이거든요. 잘 아시잖아요. 이게 될지 안 될지, 아니 투표율이 얼마 나올지, 예를 들어서 그게 투표 날에 날씨가 어떨지에 따라도 당락이 바뀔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실업자가 될 수도 있고, 굉장히 우리 같은 사람 그래도 되거든요. 사실은. 굉장한 희생을 우리가 하는 것처럼 얘기하지만 사실 숙제를 어느 정도 했잖아요. 그런데 젊은 분들이 그렇게 투신했었을 때 그 부분에 대한 어떤 불안감이 있을 거거든요. 그 부분을 보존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저 청년 정치인에 대한 어떤 그런 지원 시스템을 저희가 생각하고 있다는 게 그런 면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없으니까 가점을 주든 어쨌든 간에 청년 정치인들에서 하실 만한 분들이 안 오시더라고요. 근데 안 오시는 거를 이해하겠어요. 제가 보니까. 오히려 어느 정도 이룬 분들도 아니 좀 어느 정도 20, 30대에 뭔가 이뤘으면 그쪽으로 계속 뭔가를 일가를 이루고 싶겠죠. 그런데 덜 이룬 분들 입장에서는 아니 이 불안정적인 게 확실하게 어느 공천 준다 이렇게 되면 오겠지만 그러지 않을 경우에 그거기가 쉽지 않겠더라고요. 결국은 시스템적으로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젊은 어떤 직업 정치인으로 나왔을 때의 생활 보존이라든가 아니면 그거 당의 어떤 그런 투자로서 저는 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번 총선이 끝난 다음에 제가 이 당에 살아남아 있다면
<laughs> 살아남으십니다.
저는 그걸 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저는 정말 젊은 분들 많이 모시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게 보니까 안 오시더라고요. 근데 우리 당에 매력이 없었냐? 글쎄요. 그거 저쪽 당도 마찬가지. 이유는 그 보전과 그 불확실성에 대해서 저희가 배려가 덜한 겁니다. 그 배려를 하는 시스템을 꼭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러분 같은 분이 정치하면 우리보다 잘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 같은 여러분 MZ세대라고 하잖아요. 정확하게 그 구간별로 얘기하는 거에 이제 이 당위성은 잘 모르겠지만 굉장히 저는 잘못된 생각이 뭐냐면 MZ세대는 정치에 무관심하다 이런 얘기 하죠. 그리고 MZ세대는 뭐 투표를 잘 안 한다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건 통계적으로 틀린 얘기입니다. 진짜 정치에 무관심하고 투표 잘 안 했던 건 우리들이에요. 우리 세대예요. 우리 때는 우리 통계적으로 비교해봐도 여러분의 어떤 그 대선이라든가 총선의 투표율과 우리가 여러분 나이 때 투표율을 비교해보면 여러분이 높습니다. 충분히 정치적으로 개명되어 있고 그런 권리의식이라든가 민주주의에 대한 그 이 함양이 돼 있는 분들이에요. 더 잘할 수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년 정치가 많이 늘어나야 되는데, 근데 그게 몇 명을 어떻게 뽑겠다 이걸로 맞추려고 해보니까 잘 안 돼요. 근데 안 되는 기본이 그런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거를 제가 꼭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제가 몇 달 정도 정치해놓은 거 왜 이렇게 나는 청년분들을 많이 모시고 싶은데 왜 이렇게 안 오실까? 그걸 제가 이해하겠어요. 근데 지금 그럼 그 부분은 결국은 그거를 보충해 주는 것, 그걸 저희가 꼭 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저를 살아남게 해주십시오. <laughs> 예. 예.